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의 홍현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불이익 취급의 부당노동행위와 관련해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내용은 불이익 취급의 성립 요건 중 불이익 취급의 원인 행위가 노동조합 업무를 위한 정당한 행위일 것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사례를 정당한 조합활동으로 본 경우와 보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정당한 조합활동으로 본 경우로는 성질상 노동조합의 활동으로 볼 수 있거나 노동조합의 묵시적인 수권 또는 승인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행위, 유인물로 배포된 문서에 기재되어 있는 사실관계의 일부가 허위이거나 그 표현에 다소 과장되거나 왜곡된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문서를 배포한 목적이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과 근로자의 복지 증진을 도모하기 위한 행위들은 정당한 조합활동으로 보았고요. 정당한 조합활동으로 보지 않은 경우로는 농성에 의한 업무방해 행위가 노동조합의 결의를 거쳤다거나 조합 의사에 따른 것이 아닌 조합원으로서의 자발적인 활동에 불과한 행위, 임금협약이 이미 체결되었는데도 이에 불만을 품고 이를 비난하는 내용의 유인물을 노동조합의 의사에 반해서 임의로 게시한 행위의 경우에는 정당한 조합활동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불이익 취급 유형의 구체적 사례와 관련해서는 다양한 사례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해고 등 징계 처분과 관련한 사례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기사를 감봉 처분하면서 동일 유사한 사고를 일으킨 노동조합 총무는 징계 절차 불복 사유를 추가하여 해고한 경우, 이미 해고 사유가 존재하고 있었던 근로자를 노조활동을 개시한 이후에 이를 문제 삼아 단체교섭 전날에 해고한 경우의 경우는 부당노동행위로 보았고요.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해서 한 해고가 취업규칙과 단체협약상의 징계조항에 해당한 업무 방해, 근무 태만 등을 그 사유로 삼고 있는 경우 쟁의행위가 노조원들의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에 의한 과반수의 찬성으로 결정하지 않음은 물론 노동쟁의의 신고 및 절차변에서도 위법하는 등 정당성이 인정되지 않아 이를 이유로 징계 처분을 한 경우에는 부당노동행위로 보지 않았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